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목요일 오십 일 특별한 창세기 말씀여행 사십이 일차입니다. 그리고 사순절 이 일차 창세기 사십이 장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최소영 권사님께서 말씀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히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삼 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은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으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교회를 다니다 보면 이런 상황이 종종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고난이 닥쳐오면 일단 내 자신이 지은 죄는 있는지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확신에 이르게 됩니다. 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는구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내게 주시는구나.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런 적 있으시지 않나요? 저는 자주 있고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인생사의 모든 고난을 죄의 대가로 귀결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역기능을 보자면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전혀 관련 없는 사건을 관련시켜서 생각하는 오류를 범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를 성찰하는 차원에서는 너무 좋지만 남의 고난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게 되는 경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욥의 친구들이 그러했죠. 너가 죄를 지어서 그런 벌을 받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누군가에게는 크나큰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대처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순기능을 발견하고 신앙인으로서 참 바람직한 자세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의 계속되는 추궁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잊고 살았던, 아니 잊고 살아야만 했던 아버지를 속이고 살아야 했던 바로 그 사건. 요셉의 형들의 마음속에는 절대 지울래야 지울 수 없었던 그 사건을 떠올리면서 자신들이 지었던 죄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사실 요셉의 형들 입장에서 보면 애굽에는 식량을 구하러 왔을 뿐이고 처음 보는 이방 총리에게 정탐꾼으로 추궁당하는 이 상황에서 요셉을 버린 사건을 떠올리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누구의 강압에 의해서 떠올려진 것도 아니고 힘에 눌려서 용서를 구하는 것도 아니라 자신들 스스로가 자신의 죄를 떠올리고 용서와 화해를 준비하는 모습에서 우리 신앙인들에게 필요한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바와 같이 모든 고난을 하나님의 벌로 연결시켜 생각하는 것은 지양합니다. 하지만 어떤 고난이 나의 죄를 떠올리게 하고 그 죄에 직면하게 하고 그 죄를 통해 나를 발견하고 나의 본 모습을 마주하여 내가 진짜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고백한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과 진정한 화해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으로 나아가는 첫 발걸음임을 확신합니다. 진정한 화해는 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우리 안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요셉의 형들에게 부어주셨던 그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안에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는 하루, 사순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은 죄를 주님 앞에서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묵상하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죄의 벽을 허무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들으시는 찬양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입니다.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 날 부르소서. 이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처한 상황에 우리가 지은 죄가 생각난다면 주님 앞에서 회개하는 깊은 묵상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